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70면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휴가 일정 가운데 계신데요. 평안한 쉼과 재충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6월 17일부터 28일까지 사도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요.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안전하고 은혜롭게 잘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성지순례를 하면서 저에게 드는 한 가지의 의문이 있었는데요. 사도 바울이 아무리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위대한 변화의 사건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어떻게 자신의 전 존재를 다 바쳐서 선교 사역에 올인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문득 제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바울이 솔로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만약 결혼을 하고 가정이 있었다면 쉽지 않았을 텐데요. 이 생각이 들면서 동시에 아, 나는 바울처럼 살기는 어렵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결혼한 것을 후회한다는 이야기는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결혼하신 분들도 오늘 이때까지 매일매일 행복하시죠? 제가 이러실 줄 알았습니다. 매일매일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지순례를 다녀와서 바울의 서신서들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그 결혼에 대한 질문에 답하는 내용으로 시작되는 본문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결혼은 우리나라에서 일륜지 대사다라고 얘기하면서 인생에서 가장 큰 사건 중에 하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 사람이 태어나서 성장하고 또 성년이 되어서 그가 지금까지 지내왔던 그 삶의 자리를 옮겨서 모든 것이 급변하는 일생일대의 사건은 결혼만한 것이 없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면 아마 결혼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에 어려운 문제가 여러 가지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런 문제에 대한 해결들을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이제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정말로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그 질문들을 사도 바울에게 하게 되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오늘 7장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주제가 바로 결혼이 되어지는데요. 우리 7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이 결혼에 대한 바울의 답변이 이후로도 보면 이러한 경향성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38절 거의 마지막쯤에 가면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러므로 결혼하는 것은 잘하는 것이요 결혼하지 않는 것은 더 잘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끝난단 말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는 조금 의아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흐르고 있는 결혼에 대한 맥락은 어떤 것이냐면, 결혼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유대교적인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한 몸을 이루어 가정을 이루어 가는 것, 그것이 창조의 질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조금 더 자연스러우려면 결혼을 할까요 말까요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결혼은 이미 필수라고 하는 사실을 전제로 결혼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어떻게 결혼 생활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답을 주어야 성경 전체의 분위기와 맞을 것 같은데, 오늘 사도 바울은 결혼의 문제를 굉장히 가볍게 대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 본인이 싱글이기 때문에 자기가 살아보니까 이게 진짜 좋더라라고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고, 다른 사도들도 조금 바라보니까 다 가정이 있으니까 어디를 가려고 해도 제대로 가지 못하고 여기저기 신경 쓸 일도 많고, 그런데 자기는 홀몸이다 보니까 그냥 죽으러 가는 것도 부담이 없고 전도여행 가는데 누구한테 물어볼 이유도 없고 아주 쿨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요즘도 보면 우리 남신도의 회원들이 모여서 무슨 의사를 결정할 때 보면 굉장히 오래 걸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여신도회에는 척척척 어떤 것이든 빠르게 의사가 결정이 되죠. 어디 가자 그러면 그래 가자. 여신도회는 땡땡땡 하고 이렇게 끝이 나는데, 남신도회는 어디 가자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 집에 전화해가지고 가도 되냐고 이렇게 허락받은 다음에 가게 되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딜 놀러 가는 것도 가정이 있으면 쉽지 않은 상황이 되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딱 보니까 혼자가 좋더라. 혼자 있어 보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 대로 그렇게 달려갈 수 있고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더니 참 좋더라. 오늘 말씀이 과연 이런 자신의 일련의 경험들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맥락의 말씀일까? 아니면 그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이 임박한 종말론적인 그런 때이니까 종말을 준비하면서 조금 더 정결하게 살면서 준비해야 되니까 음행 때문에 죄를 지을 것 같으면 결혼을 하되 그렇지 않으면 나 혼자 있는 게 훨씬 좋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인가 하는 것입니다.
과연 오늘 말씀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일까요? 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에 대한 물음표를 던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17절부터 24절까지 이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7장 1절부터 쭉 기록되다가 25절 이후로 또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답하고 있는데 17절부터 24절까지 중간에 마치 없었던 이야기가 삽입되어 있는 것처럼 결혼과 상관없는 말씀이 자리 잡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우리 17절의 말씀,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주제가 완전히 바뀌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18절에도 완전히 다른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18절의 말씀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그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짜 잘 믿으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지켜야 돼. 구약의 말씀도 지켜야 되고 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율법도 잘 지켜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할례를 받아야지만 진짜 제대로 믿는 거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교인 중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이 율법은 유대교의 산물이지 우리는 기독교인 아니야? 우리는 유대교의 아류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 대한 것들을 따라가지 말고 오히려 부정하고 잘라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교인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죠. 무할례자가 할례자가 되고 할례자가 무할례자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 믿는데 어떤 조건을 충족하는 게 중요한 일이 아니다. 할례를 받았던 받지 않았던 다른 자기의 조건을 충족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가 서 있는 부르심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여 가는 것이 진짜 중요한 일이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오늘 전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21절부터 보면 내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이건 또 무슨 말씀인가 하면 역시 고린도 교회 그 교인 중에 종의 신분, 노예 신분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 고린도 지역의 사회의 특성 가운데 인구 비율을 보면 이 종의 신분을 하고 있는 노예가 30% 이상이 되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 그 비율보다 더 많은 노예들이 교회 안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왜 종의 신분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에 그렇게 많이 왔을까요? 이 교회 안에는 차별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 믿음 가운데 형제, 자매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 종의 신분을 가진 자들에게는 이 교회가 너무나 은혜스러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적지 않은 노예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분들의 생각이 어떤 거였냐면, 아, 내가 노예가 아니라 내가 자유인이었다면, 내가 종의 신분이 아니라 자유를 누릴 수 있는 평범한 사람이었다면 내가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릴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노예의 신분으로 있어서 세상에 나가도 나를 아무도 존재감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제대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긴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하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고 한다면 세상의 종이라고 할지라도 너희는 자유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라. 반대로 자유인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여도 그게 또 자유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종이라는 사실을 너희가 분명히 기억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자격과 조건을 갖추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갖추어지고 자격과 조건이 있어야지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 직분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누구는 어떤 직분 받았는데 나도 직분 받았으면 더 열심히 잘할 텐데 이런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그게 아니다라고 분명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할례를 받았든지 받지 않았든지 종의 신분이든지 자유인이든지 그런 일종의 자격과 조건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에 전혀 고려할 대상이 아니다라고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세상의 자격과 조건은 큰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이죠. 자기가 서 있는 삶의 자리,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이든지 어떤 인생이든지 어떤 조건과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각 사람이 어느 누구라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결혼하고 무슨 연관이 있느냐? 아주 깊은 연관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지게 됩니다. 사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가져오는 변화는 엄청난 것이죠. 믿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썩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종의 신분에서 자유인의 신분이 되는 것이죠. 얼마나 드라마틱한 변화입니까? 그것뿐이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모든 삶의 기준도 바뀌어지게 됩니다. 세상의 성공, 세상의 승리, 그것은 더 이상 우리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성공하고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가치관이 우리를 완전히 사로잡게 되는 것이죠. 완전히 맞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뭐냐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자신의 인생이 완전히 뒤집어져서 180도 바뀌어진 그 변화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내 인생도 사도 바울처럼 완전히 뒤집어지고 180도 바뀌어야, 동에서 서로 확 점프해서 무엇이 변해야 제대로 변한 것 같고 제대로 믿는 것 같고 이제서야 내가 조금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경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 과정, 우리가 변화하는 과정은 굉장히 드라마틱한 과정은 분명히 맞지만 우리가 매일 즐겨보는 드라마와 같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변화에 대한 모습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옛 사람과 새 사람의 차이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하늘과 땅의 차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뒤 이어지는 새 사람이 갖추어 가야 할 모습에 대한 기록을 조금 살펴보면 25절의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거짓을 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렇게 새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 막 거짓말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예언자나 선지자처럼 말씀을 막 선포하고 예언하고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선지자나 예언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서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거짓말하는 그 자리에서 거짓말 하나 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 믿음의 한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영광 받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자신들의 삶에서 굉장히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제들을 가지고 사도 바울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결혼의 문제, 할례의 문제, 그리고 신분에 관한 문제. 이러한 문제들은 인생에서 굉장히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이 문제가 영향력이 없는 것들이라면 질문할 이유가 없었을 겁니다. 결혼이, 할례가, 신분의 문제가 오늘 점심은 뭐 먹을까 정도의 무게감이었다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겠죠. 우리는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질문이 결혼을 해야 하는지 할례는 받아야 하는지 이런 표면적인 질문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솔직히 이 질문은 결혼, 할례, 신분의 문제와 같이 우리의 삶에 절대적으로 여겨지고 절대적인 가치로 보여지는 나를 얽어매고 있는 모든 문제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질문일 뿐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어집니다. 결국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누구에게나 자신을 얽매이게 하는 인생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제와 질문들이 다 있다는 겁니다. 그 문제들, 질문들에 사로잡혀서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 부름받은 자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굉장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 문제에만 집중하고 갇히고 허덕이고 집착하고 있지는 않느냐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날마다 거룩한 길로 달려가야 할 부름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주의 전에 올라온 것도 내 발로 올라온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나오게 된 은혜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분명히 잘 알고 있고 감사한다고 한다면 우리 인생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 되셔야 되는 것 아닐까요? 오직 하나님께만 기쁨과 영광을 드릴 때 우리의 인생이 유의미한 인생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니 세상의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우리의 눈을 가리고 하나님보다 이 결혼의 문제가, 할례의 문제가, 신분의 문제가, 직분의 문제가, 건강의 문제가, 경제적인 문제가, 자녀의 문제가, 사업과 직장의 문제가 너무나 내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는 문제들이기에 이 상황과 조건과 자격들을 내가 변화시키고 바꿔야지만 하나님께 영광되는 줄 착각하고 그것에만 집중하고 몰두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분명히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각자가 처한 상황과 형편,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는 인생의 문제에 얽매여 허덕이는 시간 낭비를 하는 동안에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시선에서 놓치는 어리석은 모습은 없는지 분명히 깨달으라는 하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생각하는 인생의 중요한 문제들, 사실은 그거 별로 중요한 일들이 아니야. 진짜 중요한 게 있어. 진짜 중요한 것은 각 사람을 부르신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며 오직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그 무엇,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 해드릴 수 있는 그 어떤 일을 묵묵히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신앙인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야 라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문제가 잘 해결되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러나 해결 안 된다고 아무것도 못하는 건 아닙니다. 정리가 안 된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혹 우리의 인생이 무엇이 잘못됐다고 그 인생이 다 끝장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우리는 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격과 조건과 상황과 환경 따지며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하고 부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가장 인생에 처절하고 괴롭고 힘든 인생의 밑바닥에 있는 나를 바라보시면서 내가 하나님께 돌이켜 나아올 때 그 모습 보시고 가장 기뻐하시며 아무 능력도 없는 나에게 하나님이 능력 주셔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떠한 조건과 능력과 자격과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그 모든 자리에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나를 사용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진정한 승리의 자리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보고 묵상하면서 결혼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굉장히 말씀을 잘못 이해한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도 각 사람을 부르신 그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내가 무엇이라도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 한 가지 일을 묵묵히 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고민하시고 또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허송세월하는 시간 아니라 내가 이번 한 주간만큼은 나를 불러주신 부르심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께 무엇인가 한 가지 해드림으로 기쁨과 영광 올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함께 예배드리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힘겹고 어려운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우리가 부르심의 자리를 잊지 아니하고 부르심의 소명을 따라서 온전히 하나님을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떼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하나님께만 영광되어지는 귀한 삶을 통하여서 함께 기쁨과 은혜를 나누는 우리 능곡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